자, 214페이지 18번 다시 하자. 자, <laughs> 아니, 처음 하자.
다시 하자고요?
자, 이 2차식이 계산 결과 0보다 어떤 거 찾으라 그랬어?
커야
커야 되고. 아니, 무조건 커야 돼. 큰 게 있기만 하면 돼.
있기만 하면 됩니다.
있기만 하면 돼.
이끼 맛있죠.
그러면 이거는 이 그림은 무조건 돼, 안 돼?
돼요.
돼요.
안 돼.
되지.
되지.
되지요.
되지. 무조건 0보다 큰 게 있으면 되는 거라 그랬지.
네.
다 모두 0보다 커야 돼. 0보다 큰 게 있기만 하면 돼.
있기만 하면 돼요.
야, 있기만 하면 돼. 이거 무슨 일본어 같아.
그니까요.
자, 이 A는 그러면 이 그림은 뭐야? 0보다 크다지. A가 0보다 크면 무조건 만족한 거지.
네.
네.
자, 그래서 여기 A가 0보다 크다가 하나가 답 나오고 A가 0보다 작을 때 이때는 어떤 것만 답이 돼?
6번.
요것만 답이 되는 거지. 그럼 판별식이 0보다 어떻게 되면 돼?
커야죠.
커야 되겠지.
커야죠.
두 점에서 만나잖아.
네, 커야죠.
커야지. 자, 이제 저거 뭐 넣어야 돼? 짝수 판별식 넣어야 되겠지?
네.
B 제곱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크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A의 범위는 뭐 나와? 2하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지? 됐어?
네.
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는 A가 0보다 어떨 때라고 나왔어?
아니 작을
작을 때. 그러면 2하고 2하고 공통범위 뭐야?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다.
0보다 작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0보다 크면 무조건 되죠?
돼요.
됐어?
네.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낫겠다.
쌤 짝대기 그어야 되잖아요.
어디가? 아니지. 이건 두 점에서 만나야 되잖아. 이건 한 점에서 만나야 돼.
네. 그러네요.
그렇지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거는 모두 만족하는 게 아니고 0보다 큰 게 있기만 하면 되는 거지?
네.
근데 얘는 0보다 큰 게 있어 없어 다? 있어. 그래서 A가 0보다 큰 거는 무조건 만족한 거지.
네.
그치? 그다음에 이 그림에서 0보다 큰 게 있는 건 세 번째 그림이지.
네.
이렇게 그려지려면 최고차항 계수가 뭐가 나와야 돼?
0보다
음수 나와야 되지? 그 다음에 판별식은 0보다 커야 되겠지? 자, 이거 판별식 풀면 A의 범위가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 나오죠?
나와요.
그런데 A가 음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지.
네.
그러면 얘 만족하고 얘 만족하는 거니까 해는 얘 또는 얘가 되는 거지.
네.
이해됐어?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해가 존재 2번 문제. 지금 이거는 선생님이 1번 푼 거고 2번 풀자. 2번은 필수예제 18번에 2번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 해가 존재하지 않는 거는 그럼 저기서 몇 번 그림이야?
저거 그
그 뭐냐?
이거 해가 존재하지 않는 건 몇 번 그림이야?
4번.
아, 네.
4번, 5번이겠지 당연히. 1, 2, 3, 6은 해가 존재하는 거잖아. 0보다 큰 게 있는 거고 4번, 5번은 0보다 큰 게 있어 없어?
있는 거요.
없지? 그러니까 해가 존재하지 않는 거는 4번, 5번 그림이야.
네.
저렇게 그려주려면 첫 번째 A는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되겠지.
음수여야 돼요.
그 다음에 판별식은 뭐가 돼야 돼? 0보다?
0보다 작거나, 아니?
크다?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
않을까요?
현재야, 이거는 판별식이?
네. 아,
판별식이?
0.
얘는 판별식이 0보다 교점이 있다 없다?
작다. 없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아까 전에 이거 풀었었지? 아니지, 우리 아까 안 풀었어. <laughs> 자, 판별식 하면 b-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요거죠?
네.
그죠? 우리 여기서 아까 전에 이거 풀었을, 아씨, 아까 안 했지. <laughs> 마이너스 2보다 작던지 a는 2보다 크던지 이렇게 나오죠?
네.
짝대기 붙여야 돼요.
그렇지요.
예리하다.
예리하다. 자, 그런데 a가 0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니까 얘 때는 답이 뭐가 되는 거야? 얘만 되는 거죠?
네.
네.
이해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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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정말 쏙쏙 들어와.
얘가 또 쏙 돼?
네.
아, 왜 쓰레기 버려, 씨.
감사합니다. 확인 체크 453번 봐봐. 자, 453번은 우리 그냥 그림으로만 그냥 해보자. 몇 번 그림이 돼야 돼?
해를 각도.
얘들아, 확인 체크 453번은 해를 갖도록 한대.
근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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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그림이 돼야 돼?
2, 3, 4, 5, 6?
그,
아,
3, 4, 아, 이게 3이냐?
어,
예, 4, 5, 아, 4, 5, 6.
4, 5, 6?
<laughs> 맞다. 4, 5, 6이 돼야 되지?
네?
네.
네?
왜?
아닌데? 네.
해를
아!
해를 갖도록 하는 해를 갖도록 해야 되는.
아!
3, 4.
양수구나. 여기구나. 미안해. 나 이자 안 봤어. 이가 미지수인 줄 알았어. 그럴 수 있지. 에이, 정말 진짜. 453번에 내가 이 2라는 숫자를 안 봤어.
그럴 수 있죠.
그치? 난 미지수인 줄 알았어.
안 그렇고 말고요.
자, 지금 여기서 얘는 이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지?
당연하죠.
네.
여기서 계산 결과가 음수가 나오는 건 몇 번이야?
3번.
3번 그림으로 그려줘야 되겠지?
3번.
그럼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크다.
커야 되죠?
됐죠? 자, 그 다음에 454번 봐봐. 자, 454번 같은 경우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 이제 여기서는 a-3이 문자이기 때문에 그림 6개가 다 되는 거지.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은 몇 번 그림이 돼야 돼? 0보다 큰 게 없는 거.
1번.
4, 5번.
4, 5번이지?
아, 아,
454번의 그림이 4, 5번인 거 알겠어?
네.
그럼 a-3은 음수이고 판별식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알겠어?
네.
네.
이거는 저 문제랑 똑같지?
네.
됐지? 그 다음에 455번.
네.
455번은 단 하나의 해를 갖는데 단 하나의 해.
바나나예요.
바나나요?
단 하나의 해를 갖는다.
그렇다.
리본.
Only one.
I'm only one.
자, 계산 결과가 0보다 작거나 같아. 근데 단 하나의 해.
중근을 가져야겠죠?
그러겠지? 그런데
그렇지.
판별식이 0이 돼야겠죠?
그가 몇 번 그림?
4, 2번, 4번.
둘 다 돼?
5번? 2번?
2번이 되겠죠.
2번이 돼야죠.
4번은 왜 안 되지?
5번 아니에요? 5번은 그
아, 그래, 5번, 5번.
아, 왜 5번.
5번.
<laughs> 그림 번호를. 왜 5번은 안 되죠?
어. 음수.
그냥.
얘는
뭐가 퐁퐁이야?
5번 그림이 안 되는 이유는 이 계산 결과가 무조건 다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잖아. 이거는 모든 실수잖아.
이게
X의 아무 값을 다 집어넣어도 5번 그림은 만족하지. 계산 결과가 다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잖아. 이해돼 안 돼?
돼요.
아, 돼요.
동근아 해봐. 시작. 뭐라고 했어 방금?
이해돼, 안 돼?
5번 그림이 안 되는 이유 설명해봐.
왜냐면은
<laughs> 이게 돼, 안 돼?
그냥요.
응?
그냥요.
너 선생님 녹화 끝나?
전 양념명량이에요.
뭐라고?
아니에요.
<laughs> 아, 멋있.
자, 다시 현재야.
아, 멋있. 네?
5번 그림이 안 되는 이유는?
5번 그림이 안 되는 이유는
아니, 그걸 몰라?
어?
응?
알고 있어.
응?
양념명량.
넌 들었잖아.
아니, 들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자, 5번 그림 봐봐. 5번 그림은 계속 이거 값이 다 뭐야? 양이야, 음이야?
전부 다 음이에요.
음에다가.